자, 육 번 여러 가지 방정식의 칠 번 유형입니다. 자, 제목은 삼 차 방정식과 사 차 방정식의 활용. 자, 우리가 방정식이나 부등식이나 함수나 공부하다 보면 항상 뒤에 활용이 붙죠. <laughs> 자, 문제 있고 식 잘 만들어야 돼. 알겠죠? 자, 삼, 사 차 방정식이라 식 만드는데 많이 어렵지는 않아. 알겠죠? 자, 문제 한번 보자. 어떤 정육면체의 밑면의 가로, 세로의 길이를 각각 일, 이씩 늘리고, 이건 늘렸네. 자, 높이는 줄여서, 자, 직육면체를 만들었더니 부피가 처음 정육면체 부피의 이분의 삼 배가 되었습니다. 야, 이거 뭐 간단하네. 그치? 자, 정육면체가 있었어. 가로, 세로, 높이가 다 똑같은, 그치? 말 그대로 정육면체. 자, 원래는 여기도 x고, 모르니까, 그지? 여기도 x고, 여기도 x였는데, 자, 문제를 읽어봤더니, 가로, 세로는 늘어났는데, 높이가 반으로 줄어들었네? 뭐, 이, 이런, 이런 직육면체가 됐다는 얘기네. 아니, 너무 길게 그렸나? 자, 아무튼, 자, 이런 직육면체가 됐대. 자, 그리고 해석해 줄 거야. 가로는 일 센티미터 늘어났대. 아이고, 일밖에 안 늘어났대. <laughs> 그냥 쓸게. 자, x 플러스 일 이렇게 됐고, 세로는 이 센티미터 늘어났대. 여기가 이 센티미터. 에이, 그림을 너무 잘못 그렸다, 야. 자, 아무튼 이렇게. 그 높이는 이분의 일이 됐다 그랬으니까 이분의 일 엑스 이렇게 썼겠네. 됐지? 자, 이제 뭐 식 만드는데 어렵지 않잖아. 자, 어디서부터 식을 만드냐면 여기서부터 여기. 처음 정, 어, 뭐야, 뭐야, 뭐야. 직육면체를 만들었더니 부피가 처음 정육면체 부피에, 그래서 처음 정육면체 부피는 x 세제곱, x 곱하기 x 곱하기 x니까. 그치? 자, 요거는, 자, 이제 이렇게 바뀐 직육면체는 가로 길이가 x 플러스 일, 세로가 x 플러스 이, 그리고 높이가 이분의 일 엑스. 자, 이 부피에, 처음 정육면체 부피에 얘가 이분의 삼 배가 되었다라고 얘기했단 말이야. 알겠지? 얘를 먼저 쓸 걸 그랬나? 자, 다시. 어, 이 직육면체 부피는 처음 정육면체 부피의 이분의 삼 배가 되었다. 자, 식은 굉장히 단순하지, 그치? 자, 이렇게 만들어주면, 자, 이거를 전개해서, 그지? 자, 양변에 이 곱해서 삼 엑스 세제곱은, 자, x, x 플러스 일, x 플러스 이가 되고, 자, 이거를 한쪽으로 몰아놓고, 어, 조립제법 해주면 돼요. 어? 근데 이거 모으면 되게 편하겠다. 음, 자, 아무튼 요거 풀어주면 돼. <laughs> 자, 선생님 수업 시간에 뭐라 그랬어? 이거 풀기 귀찮은 사람들은 여기 있는 숫자 이렇게 x에다 넣어보라 그랬지. 그게 훨씬 빠를 수 있으니까, 그치? 자, 여기다가 이 넣어보면 볼까? 삼, 팔에 이십사는 자, 이 넣으면 이 곱하기 삼 곱하기 사네. 이, 삼, 육, 육, 사, 십사. 똑같. 오, 정답이네, 일 번. 자, 이렇게 해서 빨리 푸는 방법도 조금은 생각해 주는 게 좋아요. 알겠죠? 자, 다음 문제 보자. 식을 잘 만들어야지 뭐. 그치? 자, 밑면의 반지름의 길이가 육이고 높이가 구인 원뿔의 부피와, 그래서 원뿔의 부피. 자, 원뿔의 부피, 원뿔은 요렇게 생겼는데, 자, 밑면의 반지름이 육이고요. 자, 높이가 구이고요. 자, 그리고 어, 원기둥, 원기둥. 자, 원기둥은 이렇게 생겼는데, 자, 밑면의 반지름이가 알이고요. 자, 높이는 알 마이너스 삼이고요. 에휴, 이것도 그림이 이상하네. 자, 근데 얘랑 얘랑 부피가 같대요. 그치? 자, 부피 구하는 공식 다시 한번 기억. 원뿔은 삼분의 일 에스에이치. 기억나나? 밑넓이 곱하기 높이 곱하기 삼분의 일. 자, 원기둥은 그냥 밑넓이 곱하기 높이. 오케이? 자, 요걸로 식 만들면 되잖아. 그치? 자, 원뿔부터 먼저. 원뿔 삼분의 일 곱하기 밑넓이. 반지름 육이니까 육십육에 삼십육 파이. 자, 이건 밑넓이 곱하기 높이는 구. 자, 밑넓이는, 자, 아니, 밑넓이는 <laughs> 원뿔의 부피는, 자, 원기둥, 원기둥. 원기둥 밑넓이가 파이 알 제곱이네. 파이 알 제곱. 말 그대로 알이니까 높이는 알 마이너스 삼이니까 그대로 알 마이너스 삼을 붙여주면 끝나요. 자, 이 식이 더 쉬웠다. 그치? 자, 원뿔의 부피는 원기둥의 부피와 같다. 이렇게 됐으니까. 자, 여기 정리하면 십이 됐고요. 자, 구 곱하기 십이니까 얼마니? 이십팔, 백팔, 백팔 파이는, 자, 요쪽에는 파이 r 세제곱 마이너스 삼 파이 r 제곱 요렇게 됐는데 양변을 파이로 나눌 거야. 자, 파이로 나누고 얘를 이쪽으로 이항시키면 r 세제곱 마이너스 삼 알 제곱 마이너스 백팔 요렇게 되겠지, 그치? 그래서 r에 대한 삼 차 방정식이 만들어졌어. 이거 뭐 해야 돼? 그렇지, 당연히 조립제법 해야 돼. 그치? 일, 음, 마삼, 영, 마이너스 백팔. 오우, 백팔의 약수 중에 이거 뭐가 될까?
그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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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 얘 뭐 일, 일 마일 이런 거는 안 되겠지, 그치? 여기까지 안 가니까. 이 마이 사, 육, 뭐 이런 숫자들, 그치? 육 될 것 같아, 육. 자, 일 뚝 떨어지고 육, 일은 육, 삼, 육, 삼, 십팔, 십팔, 그렇지, 백팔. 그래서 나머지 빵. 자, 인수분해 절, 결과는 알 마이너스 육, 그리고 남은 게 알제곱 플러스 삼 알 플러스 십팔 이렇게 된단 말이야. 됐지? 자, 그래서 r 값은 얼마다? 어, 육. 육이 만족했거든. 알았지? 자, r 값은 육이 되겠습니다. 할 수 있죠? 식이 많이 어렵지 않네. 그치? 자, 문제 읽으면서 식 바로바로 만들 수 있으면 돼요. 자, 반지름의 길이가 일 센티미터 차이 나는 구, 세 개의 구가 있다. 자, 어우, 여긴 또 구야, 구. 구 부피. 자, 구의 부피는, 아, 까먹은 사람들 다시 한번 외우기. 삼분의 사 파이 r 세제곱이었습니다. 자, 이거 우리 중학교 때 배운 거잖아. 그치? 삼분의 사 파이 r 세제곱. 자, 근데 일 센티미터 차이 나는 구 세 개라고 그랬으니까, 음, 가운데 구의 반지름을 x라고 놓으면 x 마이너스 일, x 플러스 일 요렇게 세 개가 구가 있겠죠. 예를 들면 요런, 요런 거야, 요런 거. 구가 이렇게 세 개 있는데, 자, 얘 구는 반지름이 요거. 그치? 요러, 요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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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자, 얘는 반지름이 x. 알았지? 얘는 구가 x 플러스 일 이렇게 된 거야. 자, 이 세 개의 구의 부피를 합한 것과, 이거 다 합한 것과 부피가 같은 구를 새롭게 하나 만들고, 이거 다 녹여서 새로운 구를 하나 만드는데, 그치? 이런 구를 만드는데, 어, 세 개의 구 중 가장 큰 구의 반지름의 길이보다 일 센티미터 더 크대. 뭐야, 얘보다 일 센티미터 더 크대. 얘는 x 플러스 이가 됐대. 자, 식은 또 끝났네. 그치? 이거 세 개의 부피 합한 거 얘다라고 식 만들면 되는 거잖아. 그치? 자, 식 쓰면 삼분의 사, 삼분의 사 파이 r 세제곱이니까 x 마이너스 일의 세제곱 이렇게 되겠지. 플러스, 자, 얘는 삼분의 사 파이 x 세제곱 이렇게 되겠지. 자, 얘는 삼분의 사 파이, 어, x 플러스 일의 세제곱 이렇게 되겠네. 자, 요거 세 개의 부피를 합한 게, 그치? 요 큰 공이 됐으니까 삼분의 사 파이 x 플러스 이의 세제곱 이렇게 되겠다. 됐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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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그러면 이게 좀 어려워 보여도 삼분의 사 파이가 그냥 다 사라져. 그치? 자, 그러면 정리하면 x 마이너스 일의 세제곱 플러스 x 세제곱 플러스 사, 아이고 사로 했어.
어, x 플러스 일의 세제곱은 x 플러스 이의 세제곱 요렇게 돼버리잖아. 식은 굉장히 단순해졌지. 자, 요거 싹 전개해서 풀면 또 답이야. 근데 선생님 얘기했잖아. 이거 니네 귀찮아하잖아. 여기 있는 거 객관식이니까 이렇게 하나씩 넣으면 돼요. 한번 사 넣어볼까? 사. 사 넣으면 사 빼기 일의 세제곱이니까 어, 삼, 이십칠. 여기는 사의 세제곱이니까 육십사. 여기는 오의 세제곱이니까 어, 백이십오. 자, 여기는 사, 육. 육의 세제곱이면 얼마냐? 육, 육 세제곱. 삼십육 곱하기 육 하니까 육, 삼십팔에 육, 삼, 육, 육에 삼십육구나. 삼십육, 육, 삼십팔에 이백십육. 자, 이백십육 맞나? 자, 이십칠 더하면 일, 육, 칠, 팔, 구, 구십일. 자, 이백십육. 딱 맞네. 그지? 이것도 정답은 일 번. 요게 훨씬 빠르지. 알겠죠? 자, 마지막 문제. 자, 칠백구십육 번. 자, 얘는 뭐니 뭐니 뭐니. 자, 여기 한 변이 X인 정육면체 네 개가 딱 이렇게 붙어 있는데 이 입체도의 겉넓이를 S. 자, 겉넓이, 겉넓이. 자, 겉넓이 어렵지 않지? 자, 요거, 요거 한 넓이가 X제곱이야. X제곱. 자, 이게 몇 개 있는지만 세면 되잖아. 앞에서 하나, 둘, 셋, 넷. 뒤에서도 네 개. 그럼 여덟 개에다가 여덟 개. 자, 세 개. 자, 위에서는 하나, 둘, 셋. 그치? 밑에도 세 개. 그러면 여섯 개. 옆에서는 이렇게 두 개, 이렇게 두 개니까 네 개. 그래서 정답은 음, 열여덟 개. 요게 겉넓이야. 겉넓이 쉽게 나오지? 자, 부피는, 부피는 더 쉽지. 부피는. 자, x 곱하기 x 곱하기 x니까 x 세제곱. 근데 그게 몇 개 있어? 하나, 둘, 셋, 넷, 네 개 있습니다. 그래서 사 엑스 세제곱. 아이고. X 세제곱. 그리고 마이너스 오십. 식은 끝. 자, 삼 차 방정식 맞지? 자, 사 엑스 세제곱 마이너스 십팔 엑스 제곱 마이너스 오십은 영. 요렇게 식이 만들어졌고요. 이로 나누면 이 엑스 세제곱 마이너스 구 엑스 제곱 마이너스 이십오가 됩니다. 그치? 자, 그리고 얘를 조립제법 하면 음, 이, 마구, 빵, 마이너스 이십오. 얘 뭐가 될까요? 오의 약수니까 오로 되겠네. 그치? 자, 오로 해볼까? 이 뚝 떨어지고 오, 이십, 일, 오, 오, 이십오. 딱 맞다. 그치? 그래서 정답은 오가 되겠네요. 자, 활용 문제지만 식 만드는데 공식만 알고 있다면, 그치? 예전에 공부했던 공식들, 도형의 부피, 겉넓이 이런 공식들만 알고 있다면 자연스럽게 풀 수 있는 문제였습니다. 자, 수고 많았습니다.